안녕하세요. 저는 최정현입니다.
네네. 오늘 어떤 걸 만드셨어요?
오늘은 집에, 집 가정에 있는 오븐을 만들었습니다.
오, 되게 가정적이시네요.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네, 이거를 일단은 시작을 하면 식빵에 클릭이라고 나오고 식빵을 클릭을 하면 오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오븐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온도를 선택해 주세요 하면 일단은 칠십오 도를 해보면 이렇게 네, 카운트가 되고 칠십오 도로 해서 이게 구워진 걸로 나오는데 칠십오 도는 온도가 약해서 너무 안 구워진 것 같아 다시 해보자가 나옵니다.
네네. 카운트가 되고, 네. 네. 네네.
그 다음
네.
백 도로 해보면
네.
백 도를 하면 카운트를 세고 살짝 그림의 변화가 있으실 건데
음.
간단하게 연기가 세 개로 늘어나고 여기서 잘 구워졌는데 라고 나옵니다.
네. 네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백이십오 도를 하면 여기서 온도를 백이십오 도로 설정을 하고 카운트를 기다리고 그러면 엄청 까맣게 나옵니다.
네. 아, 다 탔네요.
네, 연기도 이렇게 많게 나오고 이렇게 말하면 너무 탔어 다시 해보자 라고 나오게 만들었습니다.
네네. 아, 정말 잘했네요. 하면서 힘들었던 점 없었어요?
어, 버튼을 만들 때 버튼이 세 개였잖아요.
네네.
한 버튼을 누르면 한 버튼을 누르고 나서 세 버튼을 다 어떻게 없애는지를 그걸 좀 힘들었습니다.
아, 이제 더 추가하고 싶은 건 없으세요?
어, 피드백을 받아서 수정할 예정입니다.
아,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